오늘 개구리 울음소리, 개구리 합창 소리가 너무 아름답게 들립니다. 그래서 반주를 생각하고 노래를 좀 부를까 합니다. 제목은 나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많은 사람들 즐겁게 모여서 산이나 바다로 가지만 내가 사랑하는 저편 계곡의 마을엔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네. 언제든지 마주보면 세상은 아름다운 장밋빛, 그 계곡엔 오늘도 사랑의 노래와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네. 요럴레이 요럴레이티 요럴로디. 네, 발성 연습을 했습니다.
망순아, 빨리 나와라. 이쁜이 잘 자.
노래 줄게.
엄마가 노래해준대.
노래 듣고 빨리 나.
노래 듣고. 그래.
You are my true love 부르겠습니다. You are my true love. You are the one there be no one but your love, nobody under the sun. I want to know love I'd always known. We never part, there'll never be two souls for me. You are the one lover, is you my heart. 하라레 할랄라 우리 우리 하라레 할랄라 우리 리리리야 우리 하라레 할랄라 우리 리리리 우리 하라레 할랄라 우리 리리리야 우리 하라레 할라 우리 리리 우리 올레 리리리 우루 우리 우루 우리 띠리리 하라레 할라 우리 리리 우리 올레 리리리 할데오리 네. 요즘 임영웅 때문에 전국적으로 힐링받고 감동받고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 잘 넘기고 있는 사람들 많습니다. 노래로 이렇게 감동을 주고, 예, 선한 봉사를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왕순이가 내 노래 듣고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며칠째 지금 힘듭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면서 이거
<laughs> 어?
병에서 촬영한대.
네, 천사의 요들입니다.
그래서 말고.
제 주변에 이렇게 천사들이 많아서 이렇게 천사의 요들을 즐겨 부릅니다.
전사들,
네. 두 손을 마주 잡고 춤추면은, 이건 노래방이 없어요. 여러라이리리리 여러라이리리리 별님도 달님도 즐거운 듯이.
레이디디디.
갈무리 졌네. 여러라이리리리 여러라이티 단잠자는 천사의 예쁜 모습 별님도 달님도 방긋 웃네. 귀여운 눈동자도 어이없게 여러레이리리리 여러레이디 여러레이리 여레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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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레이디 여러레이리 여레이디 여러레이디 여러레이리 여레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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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레이디 리오라우리오라우리오라우주. 이 소나무, 이 지금 순이 새로 나왔어.